이거는 말 그대로 축의금이 들어오는 거예요. 축하한다. 이런 큰 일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라고 내 밥값이라도 주는 거예요. 이게 더 이상 바라면 너는 쫀쫀한 자가 돼가지고 인생 사는 게 굉장히 힘들게 살아져요. 이건 안 된다. 그러한 마음의 부담을 갖는 그런 정도의 상대라면 정리하십시오. 가지 마라. 아예 가지 마라. 안 왔다고 내한테 섭섭하다고 공격을 하면 그대로 끊어버려요. 우리는 사귀어야 될 사람이 아닙니다. 정리해야 될 사람이지. 어, 분명히 알아야 돼요. 너희들 인생에 도움이 절대 안 되니까 있으면 있는 만큼 너희들은 피곤해지고 힘들어지고 이것 때문에 다른 일을 못 해지고 또 다른 친구를 안 줘. 친구 그만이 줬는데 또 딴 친구를 안 준다는 얘기죠. 요걸 정리를 싸게 뿌리면 알짜배기 하나 줄 테니까 정리하라는 겁니다.